대한제국의 마지막 황태자 영친왕을 알아? 이 남자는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태자 영친왕 바로 이은이야. 조국에서 황제가 되지 못하고 일본의 인질이 되었어. 1897년 대한제국의 황태자로 태어난 영친왕 이은. 하지만 일본은 그를 조선의 왕이 아니라 일본의 꼭두각시로 만들려고 했어. 10살에 일본으로 끌려가 일본식 교육을 받고 결국 조국으로 돌아오지 못했지. 심지어 일본 왕실은 영친왕을 일본 왕족과 결혼하고 일본군 장교가 되었어. 조선은 이미 일본의 식민지였지. 영친왕은 일본 육군 중장까지 되었어. 그는 왜 일본 육군 장성이 된 걸까? 영친왕은 자신의 속내를 한마디도 남기지 않았어. 끝까지 침묵했지. 1945년 조국은 해방되었지만 비운의 황태자 영친왕은 18년 동안 한국으로 돌아오지 못했어. 생활고도 극심했다고 해. 일본에서도 철저히 버려졌고 한국에서도 그를 받아주지 않았지. 그렇게 그는 일본에서 쓸쓸히 살아가다 1963년 고국으로 돌아와 일본으로 끌려간 지 56년 만이었지. 하지만 그는 이미 반신불수 상태로 고국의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7년과 실어증과 뇌일혈로 투병하다 창덕궁에서 숨을 거둬. 그의 인생 어떻게 생각해? 더 많은 지식을 알고 싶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